비가 오고 나면은 흙탕물이 이렇게 막 이렇게 생긴다고. 그게 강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고, 그럴 때는 막 물도 넘치고 막 흙탕물이 누러 해가지고 막 큰 강이 쭉 흘러간다 이거지. 그거를 컵에다 이렇게 떠놓으면은 그때는 이게 뿌얘가지고 뭔지 잘 모르는데, 시간이 지나가지고 차분해지면은 흙은 가라앉고 위에 물은 요렇게 깨끗하게 남는다 이거지. 코로나가 지금 한참이라서 지금 이렇게 흙탕물이 뿌연 상태인데, 올해 초에 우리나라에서 막 코로나가 막 늘어날 때 외국에서 뉴스도 그러고, 코로나를 외국 사람들은 동양인이 문제다 그러고, 우리나라 사람은 우한이 문제다, 중국이 문제다 뭐 이랬다 이거지. 요거랑 비슷하게 1918년도인가 그때 이제 스페인 독감이 있는데, 스페인 독감이라고 그러면 스페인에서 나온 줄 아는데 이게 미국 거거든. 스페인 독감을 스페인 국왕이 알았다 해가지고 그게 유명해져가지고 스페인 독감이다 이거야. 지금 코로나 시절에 이런 식으로 혼란한 이 시기에 누가 잘못이네, 뭐가 잘못이네, 그렇게 얘기하다가 내년에 백신 나오고 뭐 내후년에 실제로 이제 뭐 어느 정도 잠잠해져, 선진국부터 잠잠해지다가 뭐 한 2, 3년 후에, 4, 5년 후에 이제 코로나 이전으로 뭐 돌아갈지 안 돌아갈지 몰라도 만약 이게 잠잠해져 가지고 이제 이동은 못 하더라도 코로나의 무서움을 벗어난다면 내가 시작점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이 욕먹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데 내가 그 사람 욕할 수 있을까? 21세기에 코로나 이후에 경제 상황이라는 거를 한마디로 표현을 한다거나 이거를 이렇게 요약을 하는데, 나는 이게 감축, 축소, 뭐 내지는 조정 이렇게 생각하는데, 서로 비난하고 조롱하는 게 이 코로나 지나면 요것만 남는다 이거지. 그러면 섭섭한 마음만 남아. 다 힘든 시기인데 사업도 그렇겠지. 그래서 어떤 회사는 망하고 어떤 회사는 그것 때문에 이득을 보고, 이 과정에서 본능적으로 움직이다 보면 다 끝나고 나서 보았을 때는 이때는 막 거의 생과 사를 넘나드는 아주 위험한 시기지만은, 회사를 실질적으로 이 기업하는 사람들은 회사를 오늘 내일만 할 건 아니니까 좀 더 길게 보고 주주를 생각하고 좀 지배구조라든지 기업의 이미지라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하고 해야 되지 않겠나. 지금은 막 섞여서 이놈 저놈 티가 안 나지만 이게 구조조정이 끝나고 그때는 독과점이라서 이해를 할 수밖에 없어. 그런 시절이 되겠냐 이거지. 그래서 지금 이 코로나 시절에 이렇게 사업이 안 좋아서 구조조정을 한 과정에서 너무 무책임한 결정에 의하면은 이 회사는 이 끝나고 나서 경기가 좋아지더라도 이 회사는 불매가 일어나지 않을까? 뭐 갑질, 뭐 내지는 무슨 뭐 정체성, 이미지 이런 거에 때문에 기업 이미지 자체가 타격을 받는다 그러면은 구조조정이 아니라 기업의 존폐가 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? 코로나에 의해서 이제 어느 정도 패러다임이 좀 바뀌었다. 난 이렇게 생각한다. 그래서 코로나가 끝난 이후도 생각해서 좀 신사답게 행동했으면 좋겠다. 특히 구조조정할 때.